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6절 말씀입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 예배는 선을 행하는 것과 서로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즉 다른 사람의 필요를 돌보는 것이 곧 제사이며 예배입니다. 마음에 참된 헌신 없이 그저 의식적 요구를 이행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을 위한 희생적인 봉사 정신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아는 만큼 바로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께 가납되는 유일한 제사, 예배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진실하지 못한 예배자의 제사, 예배에서 아무런 기쁨도 발견하지 못하십니다. 그러므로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주는 삶을 통하여 진정한 제사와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